너희의 파멸은 새로운 고통의 시대를 열 것이다.
에헤이.
현재 징표. 호연 지표.
우리 올려요.
저 붕괴. 저 징표. 아, 씨. 저 붕괴.
쇄도 곧 옵니다.
그 사론의 검은 기가 내 안을 달린다. 날 멈출 순 없어.
아, 너무 쫓아오는데.
전쟁이 붕괴. 저 붕괴 붙지 마세요. 너무 가까운데, 지금 이거. 저 붕괴. 붕괴. 붕괴.
사론의
쇄도.
내 안을 달린다. 날 멈출 순 없어.
쪽에 폭정술.
저 붕괴. 지표. 붕괴.
그리고,
쇄도입니다. 좋고.
또 징표.
마지막 준비.
자, 약은 바꿔요.
천천히 징표.
뭐예요? 속도. 쇄도. 시도.
응신.
저 붕괴. 호인이 붕괴.
튀었다. 도발했어요, 도발했어요.
D 잡으세요, D. 밀리. 쇄도 8초 전. 아, 제 성의 준비하고.
저 붕괴.
왜 이래 나오지?
성있어, 성있어, 썼나? 써, 엄청 써, 빨리.
지금 서 있으세요, 지금 서.
쇄도, 성있어. 오늘 다 잡았어요.
많아. 아, 치. 아, 몸에 많아, 많다.
아직 죽었는데 이거 근접 떨어져야 된다며? 아, 아니구나, 아직구나, 다행이다.
아니야.
예, 됐어요, 됐어요.
칼량 많아. 그때.
카이님, 그 고가 깨었다가 쇄도 때 써주세요.
붕괴. 미치겠다. 말았다. 저 징표.
10%.
아.
폭주는 힐.
저 8초에 방벽해요.
올리는 차단 좀 해주세요. 저 마력 좀 하게. 이다음부터 올리는 차단하세요.
헌터 붕괴. 헌터 붕괴.
차단.
방벽 써요. 네. 방벽 써요. 방벽 끝나고 곡 써주세요. 방벽 끝나고 곡.
7%.
멈출 순 없어.
몸매님 만화 다 쓰세요, 이번 힐로.
3% 힐. 팍팍팍.
곡 쓰세요, 곡 쓰세요, 곡 쓰세요.
2%. 차단, 차단.
자, 이거 해피창으로 잡겠다.
아, 잡았다. 야, 잡히네.
아.
아, 막판에 죽었네, 씨.